안녕하세요. 패션파워 트위키 플리츠입니다. 저희 트위키 플리츠 홈페이지를 매일매일 봐주시는 분들한테는요, 제가 이 팬츠를 아주 예쁜 가격에, 예쁜 옷만큼 이쁜 가격에 특가 세일로 내놓았다는 사실을 아셨을 텐데요. 부득이하게 저희가 특가 세일을 하는 이유가 뭐냐면은 저희 거래처에 요게 이제 블루 색상이 좀 제일 많으시대요. 그래서 요 블루 색상 완전 쨍하고 되게 예쁜 파란색이거든요. 요 색깔 좋아하시는 엄마들이 이미 되게 많은데 제가 이거 얼마든지 이쁘게 입을 수 있다는 거를 일단 가볍게 보여드리고, 네, 요 옷, 엄마들 청바지 입고 싶으신 엄마들 있잖아요. 근데 청바지 되게 불편한 거 아시죠? 저도 좀 슬슬 불편하거든요. 특히 청바지 입은 날은 뷔페 같은 데를 못 가요. 네, 그런 엄마들을 위해서 요 바지 입고 당연히 뷔페 가실 수 있고요. 요게 저희가 이 좀 자랑할 만한 게 저희 고퀄리티의 이 팬 주름 바지들은 요 밴드 부분이 되게 넓고 안정적이에요. 그래서 배를 좀 편안하게 눌러줘요. 그래서 이거 엄청나게 늘어나거든요. 네, 요거 99 사이즈 배둘레 100cm 넘는 엄마들 충분히 입으실 수 있으니까요. 요거 빅 사이즈, 그리고 요 허벅지 이렇게 남아 도는 거 보이시죠? 네, 기장도 제가 입으면 되게 좀 긴 바지, 제가 입으면 한 9부까지도 내려오는 바지인데요. 저는 워낙 키도 작고 말라가지고, 근데 요거 엄마들 8부 정도 기장으로 되게 이쁘게 입으실 수 있어요. 우리 모델이 입어도 거의 9부 가까이 오거든요. 한 8부에서 9부 정도 된다고 생각하시면 되세요. 한 키 크신 엄마들은, 키 크고 좀 빅 사이즈 엄마들은 7부 이렇게 모델처럼 한 7부에서 8부 정도 기장도 나오는데요. 보통 엄마들은 한 8부 이상은 되실 것 같아요. 그리고 요 티셔츠는 말해야 입 아픈 완전 빅 사이즈의 이제 레글런 티셔츠인데요. 요거 우리 엄마들 워낙 좋아하는 스타일이고 사이즈 그냥 무제한이에요. 양옆으로 좀 약간 사선에 가까운 세로주름에 가까운 사선이거든요. 그래서 양옆으로 엄청 많이 늘어나고요. 그리고 요거 되게 좀 저가 제품으로 많이 떠돌아다니는 <laughs> 제품들이 있을 거예요. 근데 저희 거는 사이즈가 훨씬 크고 기장도 좀 길어요. 저희 기본 한 60cm 정도 되거든요. 다른 데 거는 사이즈가 작더라고요. 네, 근데 저희 거는 사이즈가 엄청 크게, 즉 원단이 고급스러운 원단이 엄청 많이 들어갔습니다. 요거 요렇게 제가 요즘 노란색에, 제가 이거 아마 노란색이라고 판매를 할 텐데 요렇게 블루빛이 강해요. 노란색이랑 블루랑 되게 잘 어울리는 거 아시죠? 노란색이랑 블루랑 되게 잘 어울려가지고 요 팬츠랑 요렇게 딱 입으면은 진짜 딱 세트 상품 같아요. 요거 세트로 입으셔도 적극 추천드립니다. 요거 세트로 입으셔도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또 우리 엄마들이 어쩔 수 없이 좀 파란 바지를 좀 더 웨어러블하게 입을 수 있는 방법이 어쩔 수 없이 이렇게 까만 티랑 입는 거거든요. 네, 이렇게 까만 티랑 입어주시면은 좀 파란색이 좀 묻혀서 좀 섭섭하긴 한데 우리 엄마들을 좀 약간 최대한 노멀하게 파란색으로 좀 멋을 낼 수 있게 도와드리는 방법이 이렇게 까만 티셔츠랑 매치를 하는 방법밖에 없어요. 이 티셔츠도 너무 이쁘죠? 가로 세로 믹스 주름인데요. 이렇게 작은 주름과 큰 주름이 같이 교차가 돼 있어서 훨씬 더 멋스러워요. 큰 주름, 작은 주름 이렇게 좀 매치가 돼 있고요. 이거 역시 위아래로도 엄청 늘어나서 요 기장 짧다 하시는 분들 옷걸이에 좀 걸어두시면은 길어지긴 하는데요. 이 정도도 충분히 좀 약간 언밸런스해서 그런데 요 긴 부분이 힙을 완전히 덮어주는 정도거든요. 힙 완전히 가렸어요. 그래서 이것도 짧다 하시면 얼마든지 걸어두시면은 길어지는데 그냥 이대로도 괜찮다. 그리고 약간 좀 약간 사선 느낌이라서 이 주름 모양, 주름 크기가 좀 다르다 보니까 넥라인이 완전히 라운드는 아니에요. 이렇게 넥라인이 좀 살짝 삐뚤어져 있는 거, 요거는 좀 감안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이게 약간 좀 사선 주름 모양이 잡혀가지고 넥라인이 완전히 라운드가 될 수가 없어요. 그리고 소매 엄마들 한여름에 이렇게 약간 반팔도 아니고 약간 캡소매 스타일로 이렇게 살짝 가려주는 거 되게 좀 안정적이죠. 훨씬 더 시원해 보이고요. 네, 그리고 이게 어깨 라인에 이 절개선이 없어가지고 8899 사이즈 입는 엄마들, 좀 떡대 있는 엄마들이 오히려 이 소매 라인을 더 선호하시는 것 같아요. 자기 어깨 라인이 안 보여서 좀 팔뚝 선이 애매해져가지고 엄마들이 좀 더 편안하게 입으시는 것 같아요. 네, 주름 모양 완벽하고요. 완벽한 고퀄리티입니다. 이거보다 더 고급 주름이 없어요. 없습니다. 결단코. 네, 가장 최상급의 주름입니다. 오늘처럼 이렇게 비가 오는 날은 이렇게 가디건을 살짝 걸쳐주시면 오히려 이 파란색이 좀 더 무마가 되죠. 이렇게 일단 블랙 컬러 자체가 어떤 컬러나 다 잘 어울려요. 그래서 요 파란 바지 그리고 요 아이보리 색깔의 가디건 살짝 걸쳐줬는데요. 지금처럼 이렇게 장마철인 계절에는 요런 아우터가 되게 필수예요. 요 아우터 단추 없이 깔끔하고요. 엄마들이 너무너무 좋아하는 기장이에요. 65cm 정도의 힙을 완전히 가려주는 기장이고요. 슬리브 너무 길지 않아서 봄, 여름 입기 너무 좋아요. 더운 날도 이렇게 막 저 사람 왜 이렇게 더워 죽겠는데 왜 이렇게 긴팔을 입었어? 이런 느낌이 전혀 없어요. 좀 색깔이 밝아서 더 그런 것 같아요. 이렇게 블루 컬러 좀 더 무난한 느낌으로 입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아이보리색, 흰색, 검정색 이런 무채색 기본 컬러들과 같이 매칭을 하시면 얼마든지 더 무난하게 입으실 수가 있습니다.
네, 제가 이번에 보여드리는 데님 팬츠는요. 제가 흑청, 블랙진 뭐 이런 표현을 했는데요. 블랙 느낌, 이쪽은 분명히 블랙 느낌이에요. 근데 이쪽은 좀 약간 청색의 느낌이 있어요. 제가 색상 비교해 드릴게요. 방금 전에 보여드린 바지랑 이 정도의 느낌이거든요. 그러니까 얘는 처음에 보여드린 얘는 완전 파란색, 되게 이쁜 쨍하고 파란색 있죠. 네, 그런 색상이에요. 그리고 단색이라서 얼마든지 이게 활용이 엄청 좋아요. 아마 블랙 팬츠보다 제가 요 파란색 더 추천을 해드릴 것 같아요. 제가 요거 블랙 컬러 실제로 보시면 훨씬 더 이쁘거든요. 그래서 요 블루 컬러 제가 엄청 쨍한, 엄마들이 진짜 좋아하는 화사한 그런 블루 컬러라서 제가 소개해드리고요. 지금 보여드리는 라인은 데님 스타일, 완전 데님 끝장나죠. 요거 이렇게 데님 스티치 완전 이쁘게 들어간 스타일이고요. 이렇게 포켓도 딱 돼 있고 포켓에도 이렇게 스티치 다 들어가 있어요. 네, 이렇게 스티치 이쁘게 다 들어가 있고요. 이렇게 요거는 진짜 스티치예요. 나염이 아니라 이런 거는 다 나염인데, 그리고 제가 말씀드릴 부분이 제가 지금 눈에 띄어서 말씀을 드리는데 요런 비대칭 이런 거는 절대 불량이 아니에요. 이거는 어쩔 수가 없어요. 주름옷은 좀 그런 경우가 더 많은 것 같아요. 네, 제가 요런 거는 선 안 맞는 거 양옆 비대칭 요런 거는 주름옷에서 너무 이거는 어쩔 수가 없어요, 진짜. 네, 요런 부분은 좀 양해를 좀 부탁드릴게요. 네, 이렇게 눈에 띄는 부분도 아니고, 네, 요런 옆선 같은 거 어쩔 수 없이 요런 주머니 같은 데도 어쩔 수 없이 이렇게 좀 비대칭이 생길 수밖에 없고, 요런 점들은 좀 양해를 부탁드릴게요. 요 점만 말씀드리면 될 것 같아요. 제가 요 점 보여드리려고 네, 요 팬츠 영상을 찍었어요. 요런 스티치, 양옆 비대칭 요런 거는 주름옷에서 절대 불량이 아닙니다. 네. 그리고 티셔츠는 요거 스커트랑 세트로 나온 제품인데요. 요것도 제가 링크를 걸어 놓을게요. 링크 따라가시면 저한테 가격 물어보지 말아주세요. 저희 그 링크 따라가시면은 가격이 나와 있어요. 저한테 물어보실 필요가 없어요. 저희 뭐 그럼 궁금하신 제품 가격 저한테 다 물어보실 거 아니잖아요. 저희 사이트 들어가면 가격이 다 공개가 되어 있는데, 네, 우측 상단 보시면 트위키 플리츠 주소 써 있고요. 가격이 100% 공개되어 있습니다. 투명한 가격으로 멋진 쇼핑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